안녕하세요, 보상스토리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상스토리 송 팀장입니다.
안녕하세요, 김 소장입니다.
<laughs> 거의 우리 보상스토리의 목소리계 아이돌이야.
오늘은 술 안 먹었습니다.
<laughs> 통원치료 기간 동안의 휴업손해에 대한 얘기를 한번 했는데 이거는 별도로 다시 한번 얘기를 하는 걸로 하고 향후치료비에 대한 얘기를 좀 한번 해보고 싶거든요.
예. 예. 예.
향후치료비.
향후치료비.
향후치료비 기준이 없다라고 알고 있어요.
예.
또 향후치료비가 또 무제한으로 나갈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죠?
어느 정도의 어떤 보험사 내부적으로 뭐 예를 들어서 뭐 향후치료비는 이백을 넘길 수 없다라든가 뭐 삼백을 넘길 수 없다라든가 아니 이렇게 구체적으로 가이드라인이 있는 건지 아니면 향후치료비를 산정하는 어떤 특별한 기준이 있는 건지 그거를 좀 한번 여쭤보고 싶거든요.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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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그냥 실무상으로, 그러니까 뭐 회사마다 좀 다르긴 한데, 아까 말씀하신 대로 뭐 이백을 넘을 수 없다, 삼백을 넘을 수 없다 이런 거는, 그러니까 뭐 보통 가서 그냥 찍으면은 뭐 염좌 나오잖아요.
네. 네.
뭐 목, 허리 뭐 이런데, 그러니까 염좌 진단으로 이제 합의를 해야 되는데, 그러면 향후 치료비를 어떻게 줄 거냐?
그렇죠.
그러면은 보통은 이제 진단서가 이제 나오지만 뭐 특별한 골절이나 이런 부분 아니면 보통 이 주나 삼 주 나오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이제 환자가 입원을 하고 퇴원을 할 때쯤에 보통 합의를 보려고 하는 사람이 있고, 아니면 치료를 받고 나서 뭐 나중에 이제 합의를 하려고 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러면은 보통은 이제 입원했다가 퇴원할 때쯤 합의를 보려고 하는 사람은 이제 그 향후 치료비라는 부분을 입원 치료비 기준으로 이제 계산을 해줘요.
네.
입원 치료비.
어,
그러면은 입원 치료비가 어떻게 되냐? 그럼 보통 입원 병실료, 식대, 뭐 그냥 일반 정형외과 기준으로 하면 물리치료하루 두 번, 주사 주사제 먹느냐.
네. 병실료. 음. 음.
그렇게 하면은 뭐 일반 의원 같은 경우는 뭐 오만 원, 칠만 원?
그렇죠.
병원급이냐 종합병원급이냐에 따라 또 다를 거고, 왜냐면 병실료나 이런 부분 가산율이 다르니까.
요즘 또 한방병원 많이 다니시잖아요.
예, 한방병원 같은 경우는 보통은 통원치료비가 되게 비싼 병원들도 많아요.
뭐 칠에서 팔만 원.
그러니까 그냥 통원치료비가 칠만 원, 십만 원 뭐 이렇게 하는 데도 있어요.
음. 음.
그러니까 치료 내용에 따라 좀 다르겠지만, 그러니까 그런 부분으로 해서 이제 뭐 향후 치료를 계산해갖고 삼 주 나왔는데 일 주 입원하고 퇴원하면 이 주치 계산해준다든지, 아니면은 뭐 이 주 나왔는데 일주일 입원하고 퇴원하면 나머지 절반 계산해준다든지, 뭐 그런 부분 아니면 뭐 통원치료 받는다 라는 기준으로 했을 때 통원치료로 그러면은 뭐 이 주나 삼 주 정도를 더 계산해 줄 거냐, 뭐 그런 부분이 좀 있긴 있죠.
음. 음. 이 주나 삼 주 정도. 음.
전혀 아예 기준 자체가 없는 건 아닌데, 그냥 그 회사 실무상 그러면은 이 부분에서 이렇게 계산을 해서 줘라 라는 부분이고, 뭐 그 예를 들어 그렇게 계산을 했는데 금액이 이제 많이 나오지 않을 경우, 아니면 뭐 만약에 생각했던 것보다 더 나올 경우도 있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면은 그 부분에서 그러면 한 요 정도까지만 줘라.
음.
디스크 아니고 그냥 일반적인 염좌는 뭐 향치비 예를 들어 한 백만 원, 그 다음에 뭐 입원했으면 휴업손해 이런 부분 나오니까 그냥 입원하면 염좌다 뭐 이런 부분 하면은 보험사에서 보통 제시하는 게 뭐 공제나 보험사 마찬가지지만 지방 같은 경우는 한 백삼십, 백오십, 그 다음에 수도권 같은 경우는 한 백오십에서 한 이백 있네, 뭐 그 정도 보통은 될 것 같아요.
아, 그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렇죠. 일반 소득이신 분들.
네, 그러니까 휴업손해 부분에 어차피 병원 치료비도 지금 올라갔으니까, 입원 치료비나 이런 부분도 올라갔으니까 이제 그 부분을 좀 반영한다라고 하면 조금 더 나오기는 하겠지만 일단은 보통은 그 정도.
네. 음.
이것도 꼭 정해진 건 아니고 어차피 보험사도 남아야지 이제 직원 월급도 주고 또 하고 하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 부분에서 조금 뭐 미니멈으로 또 할 수 있는 부분들은 그렇게 좀 처리하고, 그다음에 뭐 다 입원하는 거 아니니까 통원 환자들 같은 경우는 통원 치료비로 어차피 향후 치료비를 계산해주고, 그렇게 하면 이제 좀 금액이 좀 절감이 되겠죠. 뭐 이백, 삼백 이런 부분은 보험사마다 이렇게 확인해 보면 되게 많이 달라졌어요. 장애나 이런 부분을 주지 않고 일단은 합의를 해야 되는 부분 상황에서 향치비를 줘야 된다면 향치비를 또 그렇다고 뭐 삼백 막 이렇게 줘버리면 그냥 상실수익에 뭐 주는 건 똑같거든요. 일 년 뭐 삼, 육 점 구 퍼센트 뭐 일 년 나가는 건 똑같아요.
거의 비슷하게 돼버리잖아요. 그렇죠.
그거보다 더 나가요. 그러니까 그렇게 되면은 장애를 끊는다는 부분하고 아니면 그냥 일반 합의하는 부분하고 의미가 없어지니까 그 부분 자체를 자문도 하지 마라. 예를 들어서 후유장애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디스크나 이런 부분에 자문 남발하지 말아라.
음,
그 다음에 뭐 향치비나 이런 부분 자체도 금액을 대폭 축소시켜 버린 거죠. 예를 들어 그냥 돈을 주고 합의를 할 거면 뭐 예전에는 이렇게 맞추면 저렇게 맞추든 했었는데, 그러면은 지금은 그게 이제 뭐 지역마다 차이를 뒀다든지 아니면 거기 실적마다 뭐 이렇게 줬다든지 해서 뭐 이백만 원도 안 되는데도 꽤 있더라고요.
아,
뭐 백만 원, 뭐 백오십, 뭐 백팔십, 뭐 회사마다 좀 다르지만 그렇게 하는 데도 있고, 차라리 장애 줄 거면 그냥 그 향치비 부분으로 해서 그냥 향치비 범위 내로 그냥 끝내는 그런 부분들도 있긴 있더라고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게 좀 어디라고 딱 특정지어서 얘기할 수 있는 게 아니라 기준이 있다라고 하면 있는 건데 <laughs> 회사마다도 다 다르니까 이거를 조금 특정 짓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음, 그쵸. 좀 팀마다도 이렇게 좀 다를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그러니까 지역별로 아니면 뭐 이렇게, 그러니까 뭐 수도권 안에 예를 들어 서울 지역이라고 해도 강남하고 강북하고 뭐 이렇게 강서, 강동 나, 굳이 나눈다면 합의금이 다 다를 거 아니에요, 솔직히.
팀마다도. 음, 그렇죠, 그렇죠.
지역적인 차이도 있고 피해자 성향이나 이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근데 요즘에 이제 신도시나 이런 게 많이 생기다 보니까 이렇게 어느는 부자 동네 뭐 이런 건 없어요. 가기 때문에 사람들이. 솔직히 지금은 이제 새로 생긴 신도시 근처를 담당하고 있는 직원들이 조금 애를 먹고 있고, 잡힌 게 없으니까.
어,
왜냐면은 여기저기 그 특성들을 가진 사람들이 다 유입이 되기 때문에, 아, 여기는 대충 뭐 이렇다, 저기는 저렇다, 뭐 그러니까 지역 특색이나 이런 부분처럼 지방도 뭐 충청도, 뭐 전라도, 경상도 이런 식으로 뭐 이런 사람들은 대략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처리를 했었는데, 그러니까 피해자 유형들이 아주 이제 딱 특정 짓기가 힘든 거죠.
음,
향치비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서 조금 묶어놓는 거예요. 뭐 그 맞춰서 다 주다 보면 한도 끝도 없으니까.
음,
그리고 이제 좀 많이들 아시잖아요. 어느 정도면 되지 않나 뭐 이렇게 얘기들 하시니까 그냥 디스크 아닌 염좌면 예를 들어서 뭐 얼마 이내에서 뭐 그렇게 생각들을 하셨는데 요즘엔 조금 차이가 있긴 하죠. 예.
음,
달라지고 있는 추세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디스크는 솔직히 이제 조금 뭐 장애라고 판단하기는 예전도 그랬지만 그러니까 장애라고 보지 않는다라는 부분, 그 다음에 그 기왕증, 뭐 질병이나 이런 부분을 보는 부분. 그래서 뭐 굳이 향후 치료비를 이거를 우리가 다 치료를 해줘야 되느냐, 뭐 이런 개념으로 본다라고 하면 보험사 입장이 틀린 건 아니죠.
음,
피해를 당하신 피해자 입장에서는 또 반대인 경우, 그리고 치료 자체도 이제 보험이 되는 치료 안 되는 치료 다 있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선택해서 이걸 내가 받을 수 있는 부분인데 이건 나의 권리인데 어떤 걸 받아서 내 돈이 들어간 치료를 꼭 받고 내가 돈을 내야 되나, 뭐 이런 부분 문제도 생기고, 그러니까 되게 민감한 상황들이 조금씩 이제 발생이 되는 거죠.
음,
부차적인 부분.
아무래도 그럴 수밖에 없겠죠.
직불치료비 뭐 이런 부분 때문에도 말이 많긴 했을 거예요. 근데 조만간 한번 그건 좀 정립이 되긴 할 것 같아요.
음,
그냥 느낌상 보험사나 이쪽에서나 아니면은 뭐 어느 기관에서도 뭐 이렇게 좀 그런 부분을 뭐 하다못해 뭐 손보협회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좀 기준은 내려주긴 할 것 같아요.
아, 음,
그러면 염자의 경우에 향치로 얼마 정도까지 가능한 거예요?
예. 정해져 있는 건 없죠. 예를 들어서 그냥 기준 뭐 이 주, 삼 주다. 근데 입원을 어차피 며칠 짧게 하면은 나머지를 다 줄여야 되는 게 맞는데, 솔직히 이제 그렇게 계산하면은 그냥 이 주 기준으로 한다라고 하면은 한 백만 원 좀 더 되지 않을까요?
백만 원 정도?
예.
백만 원 정도.
그냥 기준을 입원했을 때 기준으로 하면 그렇게 해서 아마 뭐 좀 짧게 입원하시고 뭐 소득이나 이런 부분 특별히 너무 뭐 많지 않다라는 부분에 진단위자료랑 입원 휴업손해랑 나머지 향후 치료비 계산을 한다라고 하면은 그렇게 계산해야 한 백오십 정도나 나올 거예요.
음, 음,
네, 백오십에서 좀 더 넘게나 그렇게 나올 거예요.
백오십 정도? 음,
근데 뭐 좀 잘한다 아니면은 좀 낮춰보겠다 하는 사람들은 그만큼 다 주진 않겠죠. 물론.
음.
예.
그러니까 이 염자에 대한 향후 치료비는 한 백에서 백오십 사이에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음. 음.
어떤 케이스들인지 이 범위를 크게 벗어나진 않는 것 같아요.
음. 대부분 그래요. 그러니까 소위 이제 저도 마찬가지로 이제 설득을 할 때 병원으로 줄 돈이거든요. 병원에서 치료를 하면.
예, 그렇죠, 그렇죠.
병원도 이제 손익분기점이 있는데 입원했을 경우에 그럼 며칠 이내에 입원을 해야지 이게 우리도 병원 치료비 다 받고 깎이지 않고 회전도 되면서 뭐 수익도 생기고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한 일주일 이내에 나머지 기간에 해당되는 부분만큼 준다라고 하면은 이제 보통 계산하는 일반 병원 기준이나 이런 부분으로 한다라고 하면 그렇게 되죠.
예.
네.
음, 알겠습니다.
네.
여러분 고생 많이 하셨고요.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